여러분은 운전을 하다 바로 눈앞까지 다가온 죽음의 공포를 느껴본 적이 있으십니까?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직접 겪은 실화임을 먼저 밝혀드리겠습니다. 화물차 운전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지난 십여 년 전쯤 동틀 무렵에 천안 망향휴게소 근처를 지날 때였습니다. 당시 저는 낮과 밤이 뒤바뀐 그런 근무 환경이었기 때문에 아침이 되니까 슬슬 잠이 좀 쏟아질 때였습니다. 저는 사 차로로 운전을 하고 있었고 삼 차로에서 이 타워크레인 자재를 상차한 오 톤 카고차 한 대가 옆으로 쓱 지나가서 저를 추월했습니다. 그리고 바로 다시 제 앞 사 차로로 자리를 잡았죠. 그런데 얼마 가지 않아서 바로 그 공포의 사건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. 추월을 해서 제 앞에 자리를 잡은 그 카고차가 바로 얼마 되지 않아서 조수석 앞 타이어가 빵 하고 터지고 말았습니다. 가던 속도가 있기 때문에 그 차의 타이어가 터지자마자 그 차는 바로 우측 갓길 쪽으로 방향이 확 쏠리기 시작했고 조수석 휠에서는 불꽃이 튀는 것까지 제 바로 앞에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제 차하고는 끽해야 화물차 한 대, 두 대 정도 폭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 역시 그 미친 듯이 핸들을 꽉 잡고 갓길 쪽으로 붙이면서 정말 브레이크가 부서질 듯이 정말 저도 같이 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. 잘하면 큰 사고까지 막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려가지고 저도 정말 미친 듯이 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. 그런데 이 제 눈앞에 그 상대방의 차가 아니라 그런 크고 길다란 그 노란색의 뭔가 다른 게 다가오더라는 거예요. 그 화물차 기사님이 타워크레인 그 마스터를 제대로 결박을 안 했던 건지 이게 풀려서 옆으로, 그러니까 타워크레인 마스터가 전체 차선을 가로로 다 덮은 채 텅텅 소리를 내면서 이게 튕겨서 제 차 쪽으로 향해 가지고 오는 거예요. 그 우리 영화 같은 데서 보면 차나 아니면 그 막 대형 트럭들이 튕겨서 이렇게 막 날아오는 장면 같은 거 있잖아요. 제 차는 아직도 속도가 다 죽지 않았고 갓길이나 일 차선으로나 어떤 방향으로도 피할 수 없습니다. 근데 이 마스터가 대략 길이가 한 칠, 팔 미터가 될 거란 말이에요.
그리고 제 차는 그때가 메가트럭 구형입니다. 차가 높지가 않아요, 운전석이. 그래서 이 마스터가 튕겨서 오는 속도가 있고 통통 튕기면서 오는 기 때문에 그냥 제가 봤을 때 그 공포감으로는 충분히 이 나의 운전석을 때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시간 그리고 그 거리로는 아, 내가 여기서 이 마스터가 튕겨오면서 내 운전석을 때려서 나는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때 그 오는 소리와 그 모습이 너무 공포스러웠고 저는 거기서 핸들을 꽉 잡고 브레이크를 밟은 채 그냥 그 자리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겠다라는 판단을 내려서 그냥 눈을 감고 말았죠. 거기서 그냥, 그냥 귀로는 그냥 끼익 하는 브레이크 소리, 그리고 라이닝 타는 그 냄새만 기억을 하고 눈을 감고 그 다음에는 아무 기억도 나지 않았습니다. 모든 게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잠시 후에 눈을 떴습니다. 그런데 저는 여전히 운전대를 잡고 제 차는 사 차로에서 여전히 운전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눈앞에는 망향휴게소 일 킬로미터 앞이라는 안내 표지판이 바로 앞에 있었습니다. 네, 저는 졸음운전을 넘어서 아예 잠을 자고 운전을 하고 있었고 거기다 꿈까지 꿨던 겁니다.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꿈이 저를 살려줬던 셈이죠. 그런데 더 믿기 힘든 건 뭐냐면, 이 꿈을 꾸고 눈을 떴는데 거짓말처럼 그 꿈에 봤던 그 타워크레인 자재를 상차한 카고차가 제 옆차로로 저를 추월하고 있었습니다. 이거를 거짓말하지 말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지만 정말 제 양심을 걸고 백 퍼센트 실화입니다. 그래서 저는 그거를 보는 순간 너무 막 무서워가지고 이 공포감에 진짜 그 소름이 돋아가지고 바로 망향휴게소로 들어가가지고 그때 무시동 히터도 없던 정말 고물차였었는데 거기서 자고 복귀했던 그런 초보 시절의 경험이 있습니다. 졸음운전은 그 어떤 베테랑 운전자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. 졸리면 잠깐이라도 쉬었다 가시거나 한숨 주무시고 가시기를 꼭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저는 졸음운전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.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. 이상 트럭커 김씨였습니다.